아, 들리나 이게? 들리는 거 맞나요? 와! 잠깐만, 잠깐만. 아, 근데 삼 단계를 잘못 갔던 것 같아, 이거. 다시 한번 깨볼까? 근데 이게 좀 너무 어려운데, 이거? 가능하긴 한가? 어, 깜짝이야. 오! 아, 미쳐버리겠네, 진짜, 이거. 아니, 이게 왜 방금 전에 가시, 가시 때문에 그런가? 아, 어렵다.
자, 에이스 같은 과자를 지나서 체를, 체리를 밟고, 아, 이거 가시 때문에 그러네. 아, 아! 이런. 힘들어요. 아, 마카롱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 근데 이거? 아, 귀여워. 아, 여기 진짜 어려워. 여기는 그림자가 아니라 찍어야 돼, 이런 건. 그림자 보면서 가고, 이건 대각선으로 보면서 가면 편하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, 근데 나 지금 방금 전에 떨어질 뻔했다. 와, 거의 다 온 거 맞나? 어디가 끝이야? 살려줘! 이 지옥에서 벗어나고 싶어. 벗어나려면 여기를 다 깨야 돼. <laughs> 어, 살았다, 살았다, 살았다. 나 죽을 뻔했어. 죽을 뻔했어. 아, 계속 떨어지네, 저기서. 오! 깜짝이야. 깜짝 놀랐네. 근데 덕분에 빨리 올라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, 가시씨. 아! 이런, 이런, 이런. 하나, 둘, 하나, 둘. 이 체리, 체리가 왜 울퉁불퉁해? 울퉁불퉁한 체리를 지나서. 어, 마시멜로다. 마시멜로. 얘는 뭘까? 나사 아니야, 나사? 댓글이 뭐 나왔네. 아, 근데 이렇게 하면, 아, 안 되는데? 이렇게 해야 되는데, 그럼. 한번 이렇게 하면, 오, 좋다. 아, 그러면 안 되는데. 얘를 이렇게 하고, 채팅을. 아, 안 되네? 네, 모동숲 하는데 일단 제페토를 하는 거예요, 지금. 아, 모동숲은 제가 스위치를 못 구했어요. 음, 지금 코로나가 괜찮아지면 살 수도 있는 것, 있을 것 같아요. 어, 어, 아, 예.
한 번만요? 어, 스위치를 못 구했어요. 어떡하죠? 다음 주에 모동숲 영상이 올라올 예정입니다. <clears throat> 모동숲 팬인가? 나도 하긴 나도 열정 팬이니까. 냄. 편집 극혐이네. 심심하다고요? 제 라이브 보세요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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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살려줘. 여기서 제발 점프, 점프, 점프. 어, 어, 지금 땀이 엄청나다. 라이브 끝나고 나서 샤워해야 될 것 같은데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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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, 여기 극한 점프 왜 이렇게 많아? 사 단계라도 그렇지 극한 점프가 장난 아니게 많네. 헉, 끝이 보인다. 끝이 보여. 끝이 보여. 끝이 보여. 끝 맞나? 아마도. 제발! 제발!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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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짜분, 이거 혹시 깨본 적 있어요? 오 단계 깨긴 하셨나? 여기서 헛, 헛, 극한 점프 연습. 극한 점프 연습. 와우. 아, 이제 빨리 가는, 빨리 갈 수 있는 방법을 알아냈어. 후후. 오, 나 죽어! 오, 잠만. 극한 점프! 아, 까비. 어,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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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됐다. 휴. 나 샤워하고 와야 될 것 같아. 라이브 끝나고 나서. 아, 이 점프면 진짜 힘드네. 아, 몰라. 그냥 안 해. 제페토 깔으신 분 댓글에 올려주세요. 아무도 없나? 저밖에 없나요? 하긴 제페토가 그렇 엄청 유명하진 않으니까. 나도 원래 제페토라는 앱을 몰랐어요. 어, 한 명 들어오셨네. 안녕하세요. 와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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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. 어, 가시 때문에 이러는 거 맞아. 가시 때문에 이러는 거 맞아. 왜, 왜 근데, 왜 가시 때문에 이렇게 점프가 되는 건데? 어, 마시멜로. 맛있어. 맛있어. 마시멜로 좋아하시는 분 없나요? 좋아요 한, 한 개 감사합니다.
어. 조심, 조심. 조심, 조심. 조심, 조심. 조심. 아, 극한 점프 왜? 아, 이거 근데 세 시에 라이브 마치려고 그러는데 세 시에 마칠 수 있긴 한가? 어. 지금이 몇 시죠? 어, 두 시 반이네? 헐, 벌써? 벌써 삼십삼 분 녹화했다고? 나랑 장난해? 아, 렉이 심하다고요? 렉 너무 심할 정도로 안 보여요? 아니면 렉 괜찮아요? 아니면 렉이 그렇게까지 많이 걸리진 않다고 생각하십니까? 아니, 왜 십니까는 왜 나오는 거야? 아! 또 처음부터야. 아, 나 진짜. 어, 근데 목소리 공개하는 게 진짜 창피할 줄 알았는데 음, 괜찮은데? 목소리 해오다 듣, 목소리가 이상하다면 이상하다고 놀리, 놀림당할까, 놀림당할까봐. 냄. 어, 어, 너무, 너무 뛰었어, 너무 뛰었어, 너무 뛰었어. 어떡해, 어떡해. 뭐야, 한 명 들어왔어. 어? 버그다! 살려줘! 살려줘! 어, 됐다. 어. 근데 스위치 게시, 가지고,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있어요? 여기 지금? 있으려나? 아, 나 갑자기 왜 이러지? 이게? 잠만요, 이거. 음, 끊겼는데, 이게? 뭔가? 끊겼어요, 이거? 어, 아니네? 안 끊겼네? 아, 아, 뭐야, 렉, 때, 렉 걸렸어. 아, 나 진짜, 잠만. 아,
우와, 우와, 우와. 뭐? 뭐라고?
나 지금 녹화 켰거든? 그냥 켜봤어, 일단.